Yeah. You could be my everything. We could cuddle and then wrestle like we're enemies.
아, 색깔 너무 예쁘다. 엘데코 캡을 잘 써주면은.
You could run your fingers through my hair, 'cause that's my favorite thing. It'll forever be.
안녕하세요, 혜포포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해를 맞이해서 그리고 따뜻한 봄을 기다리면서 장만한 여러 가지 카테고리의 아이템들을 소개하는, 또 뜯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먼저 지금 제가 앉아있기는 하지만 오프닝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이 착장부터 한번 소개를 드리면은, 먼저 상의는 제가 일본 여행 짐싸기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니어웨어 언유즈얼리 소르베 브이넥 가디건이에요. 도쿄에서는 이 네이비색 컬러에다가 브라운색 호피 팬츠 그리고 블랙의 머플러 같이 이렇게 매치를 해줬었는데 너무 잘 입고 다녔거든요. 착용감도 좋고. 그래서 이번에 한 가지 컬러를 더 장만을 했어요. 날이 따뜻해지기를 기다리면서 좀 밝은 이런 하늘색 컬러를 장만을 했고, 한 가지 좀 단점을 꼽자면은 짐짝 영상에서도 아마 말씀드렸을 텐데 여기 파짐이 생각보다 있어요. 그래서 제 체형에는 좀 가슴골이 보일랑 말랑하는 정도의 파임이어서 옷매무새를 이렇게 넓게 잡아놓으면 괜찮지만 사실 옷이라는 게 움직이다 보면 계속 이렇게 좀 내려가잖아요. 그래서 좀 그게 좀 아쉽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옷핀으로 한번 잡아놨어요. 원래는 여기까지가 파져 있는데 이렇게 한번 잡아놨어요. 딱 마음에 드는 깊이감으로. 그래서 이게 만약에 계속 거슬리면 세탁소에 맡기거나 아니면 직접 이런 똑딱이 단추 같은 거를 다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하의에는 그레이 트레이닝 팬츠인데 이거는 베이델리의 자체 제작 조거 팬츠예요. 사실 이 팬츠를 제가 각 잡고 소개해드린 적은 한 번도 없는데 테무깡이라든가 여러 가지 영상에서 그 팬츠를 제가 코디를 몇 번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댓글로 많이 문의를 주셨었거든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코디했던 팬츠들은 올리브색, 버건디색 팬츠였는데 기모 버전이었고, 이번에는 곧 따뜻해질 거라고 이제 기대를 하면서 기모가 아닌 버전으로 그레이색을 또 장만을 했어요. 근데 이 베이델리 이 팬츠 진짜 편하고 핏도 마음에 들고 너무 좋거든요. 밑단 조일 수 있는 것도 좋고 배도 편하고 진짜 다 좋은데, 만약에 이번에 장만하실 분들이 있다면은 제가 한 가지 유의사항이랄까요? 이걸 좀 알려드리면은 올리브색 팬츠 있잖아요. 그 컬러가 독특하다 보니까 외출했을 때 똑같은 바지를 입은 분을 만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난 그런 거 상관없어 하시는 분들은 괜찮겠지만은 나 똑같은 옷 마주치는 건 좀 그래 하시는 분들은 덜 유니크한 컬러를 고르시는 게 민망한 길을 피하시는 길이 아닐까. 왜냐면 저도 만난 적이 있거든요. 화장실에서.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레이어드 스커트는 이것도 쇼핑몰 브랜드에서 자체 제작한 제품인데 제가 요즘 그런 레이어드 제품에 엄청 꽂혀 있어요. 그래서 레이어드 스커트, 레이어드 원피스, 뭐 레이어드 벨트 이런 제품들을 진짜 몇십 가지를 찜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가지고도 따로 컨텐츠 뽑아도 될 정도로 지금 제가 예쁜 것들을 엄청 찾아다녔는데 일단 가장 기본템으로 이제 하나를 요 룩에 코디를 하고 싶어서 이걸 이제 구매를 했고, 사실 딱 요 정도 기장에 요 정도 느낌의 레이어드 스커트 진짜 선택지가 많았는데 여기 모너프 제품이 또 자체 제작이라서 그렇게 흔하지도 않고 또 제품이 좀 탄탄해 보이더라고요. 끝단에 여러 겹이 층층이 쌓여있는 디자인으로 마무리된 것도 마음에 들고 해서 이걸로 초이스를 했고, 사실 이게 저렴하려면 더 저렴한 제품들도 많은데 얘는 이제 3만원대 초반이니까 레이어드 스커트들 중에서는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 값을 저는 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원단이 좀 탄탄한 느낌이고 둘렀을 때도 제가 원하는 쉐입으로 떨어져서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 색감이 산뜻한 정말 봄을 부르는 이 코디의 킥을 제가 이 빨간색 플랫 슈즈로 더했는데요. 이거는 비바이아라는 글로벌 슈즈 브랜드의 플랫 슈즈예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감사하게도 이건 정말 여러분 덕분인데 비바이아에서 연락을 받아서 제가 선물로 받게 됐어요. 근데 제가 구독자 수가 그렇게 많지 않지만 정말 놀랍게도 다양한 브랜드에서 연락을 받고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제가 가려서 받고 있는데요. 이 혜포포 채널을 운영하는 그 나름의 철칙과 신념도 있고 제품을 고르는 저만의 이제 또 기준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다 걸러서 받고 있는데, 비바이아는 왜 받게 됐냐면은 이 신발을 페트병 6개로 제작을 했대요. 신기하죠? 페트병으로 만든 신발인 거예요. 그래서 이 브랜드를 제가 이제 찾아보니까 2020년에 미국에서 이제 런칭한 글로벌 브랜드인데, 그러니까 페트병을 재활용해서 이렇게 신발을 제작하는 그런 친환경적인 브랜드인 거죠. 제가 뭐 옷이나 이런 뭐 패션템들을 참 좋아하고 아무래도 굳이 따지자면은 좀 더 소비하는 쪽에 가까운 사람이지만 그래도 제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더더욱 과소비는 지양을 하려고 하고 할 수 있다면은 좀 더 환경에 도움이 되는 선택들을 할 수 있을 때는 하자. 그린워싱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걸 그린워싱으로 보일 바에 원하는 대로 막 살래 하는 삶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선 조금씩 실천을 하는 삶이 더 낫잖아요. 더 이롭잖아요. 그런 어쨌든 뭐 지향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또 그런 브랜드이길래 굉장히 호감으로 다가왔고, 그리고 제 패션 컨텐츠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디자인적으로 마음에 들면서도 그리고 어떤 실용적인 포인트가 있는 제품에 굉장히 매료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기계 세탁도 또 가능하다는 거예요. 또 오염이 되면은 그냥 세탁기에 돌려서 관리를 해도 된다는 것도 되게 메리트 있게 느껴졌고, 아쉽게도 아직 한국이 너무 춥기 때문에 이거를 착용하고 돌아다녀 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일단 리뷰들을 봤을 때 900여 개의 리뷰들이 있었는데 제가 그걸 다 본 건 아니지만은 착화감이 정말 칭찬 일색이더라고요. 너무 편하다라는 얘기가 되게 많았고, 그리고 상품 설명에도 뭐 물집 방지, 그리고 쿠션감 이런 어떤 디테일적인 것들을 봤을 때 편안한 착화감을 고려해서 세심하게 설계된 제품인 것 같다라고 느꼈고, 실제로 제가 뭐 나가보진 못했지만 집에서 이제 착용해보고 했을 때 너무 편하더라고요. 너무 편하고, 그리고 신발이 이렇게 막 접혀져요. 상품 설명에 있는 거 보고 저도 이거 받아보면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막 접혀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접어서 뭐 가방에 넣고 다니지는 사실 않겠지만 유연하면서도 되게 탄성 있는 그런 소재라는 거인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컬러 옵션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진짜 딱 봄에 이런 레드 플랫 슈즈 한번 트레이닝 팬츠에 오히려 신어보면은 너무 이쁠 것 같다 해서 이 레드를 골랐는데 너무 잘 빠진, 촌스럽지 않게 되게 세련되게 딱 잘 빠진 예쁜 딱 레드 컬러인 것 같아서 정말 만족스러워요. 그런데 이 신발의 단점이라면 단점일 게 가격이 있어요. 이게 가격이 판매가가 15만 8천 원이거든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저희 채널 전용으로 구독자분들께 할인 프로모션 코드를 받아왔어요. 무려 10% 할인이고, 그러니까 제가 초이스한 이 마고 메리 제인이 15만 8천 원인데 15,800원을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다른 제품도 적용이 돼요. 그리고 만약에 비바이아 온라인몰에서 다른 할인을 진행하고 있어도 이 혜포포 채널 전용 프로모션 코드를 중복으로 할인 적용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너무 thank you인 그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언제 또 여러분이 이걸 보게 되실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 할인 코드는 영구적으로 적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플랫 슈즈 말고도 또 눈에 들어오는 예쁜 디자인 제품들, 그리고 발수 기능 같은 기능적인 부분도 잘 갖춰진 제품들이 비바이아에 많으니까 또 이 영상 다 보시고 나서 한번 구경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 테켓에서 season off sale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모자 두 개를 장만을 했고요. 이건 아직 뜯어보질 않았는데 먼저 이거부터 뜯어보면 짜잔. 아, 색깔 너무 예쁘다.
색깔 예쁘죠? 이 룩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이거는 제가 예전부터 테켓 사이트 가면 봤던 모자예요. 그때는 예쁘긴 한데 하고 구매까지는 안 갔다가 이번에 또 세일을 대대적으로 하길래 원래 이게 정가가 55,000원인데 22,000원에 구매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눈에 들어왔었는데 한번 구입해보자 해가지고 구매를 했고, 요즘은 못 가고 있지만 원래 동남아 여행을 굉장히 좋아한단 말이죠. 아직 계획은 없지만 베트남이나 이런데 여름 휴양지 나라 놀러 갈 때 이 모자 같이 코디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얼른 이걸로 같이 코디하는 여행 영상을 올리고 싶네요. 그리고 두 번째 모자도 뜯어보면은 짜잔! 요거는 이렇게 배색이 좀 화려하게 들어간 걸로 골랐고, 이런 배색된 볼캡이 색깔만 좀 감각적으로 빠지면은 여러 가지로 코디하기가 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밑에를 되게 좀 노멀하게 입어도 이런 배색 볼캡을 잘 써주면은 되게 스타일이 확 살아나는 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잘 쓰고 있던 배색 볼캡 하나 보여드리면, 원래 잘 쓰고 있던 이제 배색 볼캡이 이건 다른 브랜드 건데 그냥 밑에 되게 편안한 어떤 룩을 입어도 이 모자를 더해주면 되게 스타일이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 배색을 보고 아, 이것도 하나 있으면 룩에 포인트 주면서 쓰기 되게 좋겠다 싶어서 얘를 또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착용핏도 궁금하실 테니까 제가 지금은 이제 앞머리가 눌리니까 이거 영상 찍고 따로 한번 착용해서 찍어서 한번 영상 한번 삽입해볼게요. 다음 장만한 아이템은 마지셔우드랑 주우재 씨랑 콜라보를 한 백팩인데요. 짜잔! 이 다음부터는 이제 패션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그리고 뷰티 카테고리에 해당되는 제품들 구매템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 먼저 짜잔! 이건 뭐냐면 멀티 차지 충전 케이블이에요. 한쪽에는 이렇게 USB, 그리고 다른 한쪽에는 3개의 충전선이 있는데 8핀이랑 C타입이랑 5핀까지 이렇게 세 가지 타입이 있는 충전 케이블인데요. 저는 이제 아무래도 유튜브도 운영을 하고 있고 평상시에 편집도 하고 여러 가지 또 디바이스를 쓰다 보니까 이런 충전선들을 써야 될 일이 되게 많은데, 항상 충전선들을 좀 잘 정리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좀 서핑을 하다가 이거를 딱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완전 유레카! 생긴 것도 너무 예쁘고 기능이 딱 내가 원하던 기능이다 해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 이게 디자인이 한 4가지 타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게 마침 필요하셨다면은 또 취향에 맞는 타입으로 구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좀 오래 쓰면서 혹시 고장이 난다던가 불편한 부분이 있으면은 다시 이 영상에 돌아와서 댓글에 후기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웹서핑을 하다가 댄스라는 브랜드를 알게 됐는데요. 너무 눈을 사로잡는 키치한 제품이 너무 많더라고요. 먼저 이 약통을 구매를 했는데 제가 원래 영양제를 진짜 잘 안 챙겨 먹는 타입인데 나이가 먹으면서 점점 영양제를 잘 챙겨 먹어야겠다, 잘 챙기자 쪽으로 이제 바뀌고 있어요. 그 마음가짐에 보탬이 될 수 있는 이 약통을 이제 구매를 했고, 이거는 두 개의 층 구조이더라고요. 첫 번째 칸은 이렇게 칸이 나뉘어져 있고, 그리고 밑에는 슬라이딩 형식으로 밴드 같은 거를 좀 보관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구조고, 기존의 약통들은 구매욕을 자극하는 그런 감각적인 디자인의 약통은 없어서 저는 약통을 한 번도 구매한 적이 없거든요. 휴대용 약통을. 그런데 댄스의 이 약통은 보고 아, 이거는 좀 가지고 다니면서 여기에 약 넣어서 야무지게 챙겨 먹고 싶다라는 마음을 막 자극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구매했고 너무 만족합니다. 실물도. 그리고 그냥 궁금해서 이거는 한번 담아봤는데 틴케이스 키링이고요. 이것도 아까 보여드렸던 주우재 백팩에 어떤 고리 하나에 이제 달리게 될 것 같아요. 이 컬러감이랑 이 체리가 마음에 들었는데 또 틴케이스라서 안에 무언가를 담을 수 있는 실용성이 있으니까 한번 요긴하게 써볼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아마도 여기에 머리끈을 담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또 구매한 게 짜잔! 이 다이어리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원래 학생 때는 다이어리를 정말 잘 쓰고 일기를 썼다기보다는 to-do list, 체크리스트 이런 것들을 잘 써놓고 일정 관리 같은 것들을 꼼꼼하게 하는 편이었는데 직장 생활을 하면서부터 그리고 삶이 굉장히 디지털화가 되면서부터는 뭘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캘린더 앱이나 뭐 메모 앱만 잘 써도 어느 정도 사실 일정 같은 것들은 잘 관리가 되는 부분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항상 갖고 있는 그 핸드폰에 쓰는 게 더 편하긴 하잖아요. 그래서 좀 언젠가부터 이 쓰는 다이어리를 좀 멀리 하게 됐는데, 제가 유튜브를 운영을 하면서 좀 더 체계적으로 영상 스케줄이나 편집, 기획 이런 것들을 좀 관리를 해야겠다라는 좀 마음이 들어서 다이어리를 진짜 오랜만에 구매를 하게 됐고, 이 댄스 다이어리가 이렇게 딱 만년 다이어리형인데 칸도 굉장히 넉넉하고 내가 원하는 형태로 채울 수 있는 것도 되게 마음에 들고 해서 초이스를 했고, 겉에는 이렇게 포켓을 또 만들어놔서 뭐 스티커 사진 많이 찍잖아요. 그런 걸 넣거나 내가 원하는 대로 또 꾸밀 수 있게도 되어 있는 디자인이어서 이것도 또 마음에 듭니다. 그런데 아마 제가 찾아봤을 때 보니까 이 다이어리 디자인이 올해 신상이 아니라 작년 신상인 것 같아요. 올해 신상은 또 다른 디자인으로 나온 게 있는데 저는 작년 게 더 <laughs> 마음에 들어서 오히려 신상이 아닌 걸 이제 구매를 했는데, 여러분들은 취향에 맞춰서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이어리를 멀리한 지 오래됐기 때문에 다꾸 이런 거 안 하고 그런 아기자기한 그런 스티커들 이런 거를 구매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댄스에서 제품을 보면서 감각적인 이런 스티커들이 또 많더라고요. 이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큼직한 사이즈에 되게 키치한 디자인이 많아서 제가 지금 캐리어를 새로 또 장만을 하고 싶어서 좀 벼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쓰던 캐리어가 너무 낡기도 했고 지퍼도 또 고장이 나고 해서 벼르고 있는데 다음 캐리어를 장만하면은 그때 이 스티커로 또 꾸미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티커는 이 스티커보다도 이 담아온 지퍼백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귀엽고 글리터 지퍼백인데 이 안에 이 촉감이 뭔가 이렇게 쫀득쫀득하면서 이 글리터가 손에 이렇게 걸리면서 이 촉감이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파우치를 좀 다양한 사이즈로 판매하셔도 좋지 않을까, 이 재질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는 제가 뷰티 제품을 보여드릴 건데 이건 아직 뜯어보지도 않았어요. 아직 제대로 사용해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추천 제품이라기보다는 제가 이런 거를 이런 이유로 샀어요 라고 같이 공유하는 그런 제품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는 게 좋겠고, 이거는 페리페라의 심플레인 듀이 볼륨 틴트라는 건데 제가 카카오톡으로 친구 생일 선물을 주려고 찾아보다가 이거를 발견했어요. 근데 이거는 가격이 저렴해서 친구 생일 선물로는 주지 않았고 제가 셀프 선물을 했는데 왜 샀냐면은 사실 이것 때문에 샀어요. 키링 홀더를 주더라고요. 근데 이게 카카오톡에서만 이렇게 판매를 한대요. 그리고 카카오톡에서도 이 컬러만 이 키링을 증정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다른 컬러가 마음에 들었는데 이게 너무 궁금해서 갖고 싶어서 이 색을 저도 구매를 했고, 오, 이렇게 딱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달고 다닐 수 있어요. 요즘 진짜 키링, 가구 이런 아이템에 그 레이어드 아이템만큼 꽂혀 있어가지고 알고리즘에 계속 떠요. 아무튼 이거 마음에 드네. 잘 만들긴 했다. 이렇게 안 빠지게 되네요. 걸리네. 그리고 이거는 2호 Scented Mauve 컬러이고요. 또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발라봐야겠죠? 지금 입술을 한번 지우고, 자, 지웠습니다. 향은 약간 맛있는 체리향 같아요. 괜찮은데요? 그냥 자기 주장이 그렇게 세지 않은 컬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가방에 한번 걸고 쓰게 될 것 같고, 다음 것도 택배 뜯어보면은 이런 구성으로 왔고요.
이건 왜 샀냐면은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립 제품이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굴에 선크림 바르듯이 입술도 자외선에 노출이 되니까, 그런데 입술이 더 연약하니까 자외선 차단이 필요하다라는 그 개념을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우연히 제가 보다가 이 제품이 그 점을 강조를 하면서 제품 판매를 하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아 그러게, 입술도 자외선 차단이 필요한가? <laughs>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 챗GPT를 엄청 잘 쓰잖아요. 챗GPT한테 물어봤어요. 입술도 자외선 차단이 필요해? 그러니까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기능이 들어간 제품들도 이렇게 있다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저는 그 개념을 생각을 안 해봤었는데 이 제품 때문에 그걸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리뷰를 봤는데 리뷰들도 꽤 괜찮고 하길래 그래? 그럼 나도 좀 관리를 해볼까? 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이거는 컬러감이 살짝 있는 거고 얘는 투명이라고 하고 기획 제품이어서 이렇게 두 개 구매하면은 <laughs> 또 키링으로 달 수 있게끔 <laughs> 스트랩이 같이 오더라고요. 거의 립 제품을 사는 게 아니라 키링을 사듯이 지금 산 느낌인데, 이렇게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 스트랩을 끝에 부착을 하는 거겠죠. 부착을 해서 이렇게 달고 다니는 거죠. 스트랩을 이쁘게 잘 만들긴 했다. 이것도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입술 지우고 발라볼게요. 이렇게 제품이 나오는 형태고, 아 이거 뭔가 글로시한 그 광택감이 있으니까 입술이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이거는 예쁘다. 아 그리고 이게 약간 립 약간 boosting 시켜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설명에 있었거든요. 처음엔 아니었는데 조금 지나니까 좀 화한? 좀 시원한 쿨링감이 느껴지네요. 갑자기. 볼륨감을 이제 준다고 하더라고요. 신기합니다. 얘는 어차피 투명이니까 바르진 않고 요렇게 나온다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봄을 기다리며 장만한 여러 가지 아이템들의 하울 영상을 마칠 건데요. 여러분 이미 써보신 제품이 있으면 여러분의 후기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여러분이 또 구매한 아이템, 추천한 아이템 있으면 공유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But I think that's for the best sometimes, 'cause I still get those butterflies, I do.
안녕!